한국방충망의 제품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종류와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방충망의 대표적인 제품은 자가세척 방충망으로 2014년 개발 특허를 등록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미세먼지나 중금속 등 오염물이 방충망에 잘 달라붙지 않고 달라붙은 먼지도 비나 바람에 쉽게 세척이 되는 신개념 자가세척 방충망이고요. 보통 낮에 부유되어 있던 먼지나 중금속 등 오염물질이 밤 사이 내려앉으면서 그 방충망이나 유리에 붙게 되는데요. 아침에 환기를 위해서 창문을 열면서 그 붙었던 오염물질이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한국방충망의 이 자가세척 방충망은 그 미세먼지나 오염물이 현저하게 방충망에 적게 붙습니다. 그리고 자가세척 방충망은 비나 바람에 쉽게 세척이 되기 때문에 굳이 청소나 관리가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가늘고 강한 와이어를 적용하여 바람이 확실히 잘 통한다는 겁니다. 미세 방충망의 단점은 촘촘하여 작은 벌레를 차단하기에는 좋지만 바람이 잘 안 통하고 먼지가 많이 낀다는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자가세척 방충망의 미세 방충망은 확실히 일반 방충망에 비해서도 더 바람이 잘 통하고 먼지도 적게 붙습니다. 그리고 모노필라멘트 미세 방충망의 단점인 정전기로 인해서 먼지가 많이 달라붙는 그 단점을 저희는 대전 방지제를 적용하여 먼지가 현저하게 적게 붙습니다. 세 번째 자가세척 방충망의 특징은 시인성이 좋다는 겁니다. 오른쪽 제품이 자가세척 방충망이고요. 왼쪽이 일반 방충망입니다. 카메라에서 확인이 될지 모르겠는데요. 확실히 가늘고 강한 와이어를 적용했기 때문에 방충망을 시공하고 몇 메타, 2, 3m 뒤에서 방충망을 보게 되면 방충망이 잘 안 보이는 것처럼, 없는 것처럼 깨끗한 시인성을 유지합니다. 네 번째 특징은 확실히 긴 수명입니다. 강화 플라스틱 합금 소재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고 아이들 추락 방지에도 도움이 되며 수명도 집수명과 비슷할 정도로 내구성이 좋습니다. 지금 사용 중이신 일반 알루미늄 제품은 2, 3년 후부터 허옇게 산화가 일어나지만 자가세척 방충망의 제품은 산화나 부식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방충망 위에 올라갈 정도로 튼튼합니다. 그리고 방충망을 교체함에 있어서 방충망 교체도 중요하고 종류도 중요하지만 방충망 주변의 틈들을 철저하게 꼼꼼하게 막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좋은 방충망을 시공하더라도 샤시가 노후되면서 발생한 그 틈들을 확실하게 막아주지 않으면 그 틈들로 작은 벌레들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한번 시공하면 10년 이상 사용하는데요. 좋은 방충망을 시공하여 가족의 건강을 챙기는 것도 현명한 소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한국방충망의 제품들은 샘플을 가지고 방문을 하게 되는데요. 그 샘플을 가지고 직접 방충망의 종류와 특성을 직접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선택하신 제품으로 바로 시공이 가능합니다.